안녕하세요. 안심하고 사용하는 좋은 품질 좋은 가격의 이피랜드입니다. 지금 보고 계신 복합기는 교세라 3010i의 모니터링입니다. 자, 고장이 발생하였습니다 하고 C0650이라는 메시지가 떠 있습니다. C0650 메시지는 PAX kit을 교환하였거나 PAX kit에 대한 recovery를 진행해달라는 요청 사항이고요. 자, PAX kit 교환을 하셨을 때 recovery를 해야 됩니다. 자, PAX kit recovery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PAX kit이 꽂혀 있는지 먼저 확인을 합니다. PAX kit이 꽂혀 있죠? 네, PAX kit이 꽂혀 있습니다. 그러면 서비스 모드에 진입하고요. 서비스 모드에 진입하게 되면 U000, U000이라는 여기서 U671, U671를 눌러서 시작을 눌러줍니다. 그러면 자, recovery PAX라고 나오죠? Recovery PAX를 눌러주고요. 그리고 시작을 눌러줍니다. 자, 그러면 파워 스위치를 on off 해달라는 메시지가 뜨죠. 파워 스위치를 껐다 켜줍니다. 껐다가 다시 켜주고요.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PAX kit recovery를 해주는 방법이었습니다. 금방과 같은 에러 코드가 나오면 PAX kit을 recovery를 다시 한번 해주면 그 에러는 사라지게 됩니다. 자, 사라졌죠? 그러면 한번 작동이 되는지 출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상적으로 출력도 되고 PAX kit도 정상적으로 연결이 된 겁니다. 이피랜드는 항상 최선을 다합니다. 복사기의 부품 및 문의사항이 있으면 언제든지 문의 주시면 성심을 다하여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 안녕히 계세요.